게이밍 모니터 백사십사의 세계에 빠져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비트엠의 Newsync 비이사일사에프는 백사십사 헤르츠의 빠른 주사율과 선명한 IPS 패널로 부드럽고 생생한 화면을 경험하게 해줍니다.
Artlist dot I O.
화이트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서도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을 선사하며 무결점 디스플레이로 깔끔한 화면을 유지할 수 있어 게임이나 작업 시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높은 화질과 빠른 반응 속도가 결합되어 경쟁력 있는 게이밍 환경을 제공하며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flicker free와 blue light 차단 기능도 갖추고 있어 장시간 사용에도 안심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뛰어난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탁월한 성능을 모두 갖춘 이 모니터로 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